당신을 축복합니다.
지난주 우리가 배웠던 남의 잘못을 너그럽게 용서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해 주는 것 다 같이 따라합니다. 관용, 관용.
관용, 관용,
자, 관용은 어떻게 몸으로 표현할까요? 해볼까요? 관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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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용. 음악에 맞춰서 관용, 관용.
관용,
오, 그래, 이렇게 하는 거야. 관용, 관용, 관용. 잘했어. 자, 오늘은 이제 새로운 성경에 나와 있는 성품을 우리가 또 배워보도록 합니다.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인데 목사님을 따라해 봅니다. 그때 베드로가, 따라해 보세요. 시작. 그때 베드로가, 목사님이 한번 읽으면 여러분이 따라하는 거예요. 그때 베드로가
네, 베드로가
예수님께 와서 물었습니다.
예수님께 와서 물었습니다.
주님, 형제가 제게 죄를 지으면
주님, 형제가 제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몇 번이나 용서해 줘야 합니까?
7번까지입니까?
7번까지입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7번까지가 아니라
7번째가 아니라
7번씩
7번씩
70번까지라도
70번까지라도
용서해 주어야 한다.
용서해 주어야 한다.
네, 오늘의 주제는 잘못한 일이나 죄에 대해 나무라거나 벌하지 않고 덮어주는 태도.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할까요? 용서.
용서,
따라합니다. 용서.
용서.
자, 이 용서는 몸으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오, 입을 벌려야 돼. 입을 벌려보자. 그리고 마스크 속으로, 마스크는 내리면 안 돼요. 마스크 속으로. 자, 손을 하나, 둘, 하나, 둘. 한 친구는 안 따라하네요. 하나, 둘. 자, 음악에 맞춰서 해볼까요? 하나, 아, 아, 아. <laughs> 제자리, 승민이는 제자리 가서 자기 자리에서 하나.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용서는 얘들아. 자, 그러면 이 용서에 대해서 성경 속으로 함께 가겠습니다.
어느 날 베드로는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질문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 이 용서를 몇 번이나 하면 괜찮을까요? 한 7번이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laughs> 베드로는 자신이 용서를 많이 하는 사람처럼 7번이면 충분하다라고 생각하며 7번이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야, 7번이 아니라 7번씩 70번, 70번까지도 용서해야 한다. 네? 와. 자, 사랑하는 예가스카우트 어린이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이 용서에 대해 아주 재미있는 예화를 들면서 용서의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럼 우리 함께 용서에 대해서 더 깊은 묵상을, 더 깊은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합니다. 에헴! 내 이놈! 감히 내 돈 10,000달란트를 빌려갔으면서도 아직도 갚지를 않아? 임금님, 정말 잘못했습니다. 제가 이 10,000달란트를 꼭 갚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한 번만 봐주십시오. 아, 안 된다. 너는 네 옆에 있는 네 아내와 그리고 네 자녀들을 다 팔아가지고 내 10,000달란트를 다 갚아라. 네? 안 됩니다. 안 돼요. 제발, 제발, 제발 한 번만 봐주십시오. 한 번만 봐주십시오. 한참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임금님은 막 눈물을 흘리면서 슬퍼하는 그 빚쟁이가 불쌍했던 것 같아요. 과연 왕은 어떤 말들을 했을까요? 자, 함께 볼까요? 좋다. 너의 그 10,000달란트 갚지 않아도 좋다. 내가 모두 탕감해 주겠다. 너는 이제부터 그 돈을 갚지 않아도 된다. 네? 네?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빚쟁이는 눈물을 흘리면서 기뻐했습니다. 이야, 살았다. 여보, 여보, 얘들아, 아빠가 이제 살았다. 우리 가족 모두가 살았다. 하면서 모두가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얘들아, 이 기쁨도 잠시 길을 가다가 한 사람을 이 빚쟁이는 만나게 된 거야. 에! 내 이놈!
빚쟁이는 어떤 사람을 만났어. 감히 내 돈 500원을 빌려갔으면서 이 돈을 갚질 않아? 내 이놈, 너는 아주 따끔한 맛을 봐야 돼. 미안합니다. 한 번만 봐주십시오. 그 500원, 그 500원은 제가 꼭 갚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가 아이스크림이 너무 먹고 싶어서 500원이 없어서 당신에게 빌렸는데 미안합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너는 감옥에 가야 돼. 이놈! 하면서 10,000달란트를 빚져서 임금에게 탕감받았던 그 빚쟁이는 기껏 500원을 갚지 않은 자신의 친구를 감옥에 넣게 됩니다. 이보게! 살려주게! 이보게 꼭 500원을 갚겠네! 내 이놈 안 돼! 그러자 그 모습을 지켜봤던 많은 사람들이 임금에게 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임금님, 임금님, 글쎄 그때 10,000달란트를 탕감해줬던 그 빚쟁이가 자기 친구 500원을 갚지 않았다고 해서 감옥에 쳐넣었습니다. 뭐야? 당장 그놈을 데려오도록 해라.
No! No! No!
그리고 나서 그 빚쟁이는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네, 이놈, 너는 도저히 안 되겠구나. 너는 앞으로 그 10,000달란트를 갚을 만큼 감옥에 가서 살아라. 오, 얘들아, 그렇게 된 거야. 결국 자기 친구의 그 작은 500원 때문에, 그것도 탕감해주지 못한 그 마음 때문에 이 빚쟁이는 얘들아 어떻게 됐을까? 오, 지금 우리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감옥에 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용서인 겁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용서 시작! 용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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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 그렇지. 안녕. 아이고, 잘했어요.
아,
여기서 말하는 이 빛이라는 것은, 이 빚을 지었던 이 빚은 바로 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지은 죄가 너무너무 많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그 죄를 우리는 용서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용서받았어요. 용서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용서받은 우리는 우리 친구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용서를 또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이야기하셨던 거 기억나죠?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해라. 여러분, 우리는 용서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도 이렇게 용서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야기했던 거는 7번씩 70번, 그러니까 몇 번이 되는 거죠?
490번을 용서하는 건데, 얘들아, 490번 용서한 사람이 500번 용서 못할까? 할 수 있어요. 500번이 아니라 1000번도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결국 예수님의 말은 무엇이냐? 얘들아, 내가 너희들을 끝없이 용서하며 사랑했던 것처럼 너희들도 너희들 친구가 잘못하고 혹은 우리 가족들, 내 동생, 내 형이 잘못해도 끝까지 사랑하며 용서해라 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얘들아, 용서는 십자가에서 이루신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에서 시작된 겁니다. 알겠죠, 얘들아? 자, 따라합니다. 용서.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목사님이 먼저 읽으면 여러분이 따라하면 되는 거야. 만일, 다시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은 신실하고 의로우신 분이심으로 의로운 분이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끝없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잘못을 해도 용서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알겠죠? 자, 그럼 우리 오늘 배웠던 이 용서를 몸으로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입을 악 벌리고 용서, 용서, 음악에 맞춰서 용서, 용서, 용서. 잘했습니다.